그런데 이게 얼마나 무책임한 말인지 아세요? 그 말을 다르게 말하면 삼십 대가 되면 좋아하는 일을 포기하고 돈 되는 일을 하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임썬이에요. 오늘은 십 대, 이십 대가 가장 많이 묻는 질문 중 하나인 잘하는 일 대 좋아하는 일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여러분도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할까 잘하는 일을 해야 할까 고민하고 있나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 있겠죠? 그런데 만약 크게 걱정하고 스트레스 받고 있다면 한 가지 사실을 아셔야 해요. 세상에는 좋아하는 일도 잘하는 일도 없는 사람이 더 많다는 걸요. 그런데 그 둘 다 가지고 있다는 건 엄청 큰 행운이죠. 이 사실을 깨닫는 것만으로 우리의 스트레스는 줄어들 수 있어요. 뭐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은 복받은 사람이니 아무거나 선택하세요 라고 말하진 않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좋아하는 일 대 잘하는 일 중 뭘 선택해야 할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먼저 한 가지 짚고 가면 좋아하는 일이 있다면 얼마나 좋아하고 있나요? 이런 표현 좀 그렇지만 만약 어중간하게 좋아하고 있다면 무조건 잘하는 걸 하세요. 예를 들어 나 꾸미는 거 좀 잘하는데 뷰티나 패션 쪽으로 해볼까? 라거나 요리하는 거 재밌던데 요리사나 할까? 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면 분명 그 일은 직업이 된 순간 재미없어지고 심지어 괴로워질 수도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매일 아침 힘들게 일어나 출근했더니 내가 재밌게 열심히 한 일이 성과가 좋지 않아 혼나고 좌절하고 심지어 돈까지 적게 받는다면 그래도 그 일을 좋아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는다는 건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고 인생의 재미를 더해줄 소중한 취미를 하나 잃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좋아하는 일 대 잘하는 일을 두고 진짜로 고민해야 될 때는 좋아하는 일을 미칠 듯이 사랑할 때예요. 하루 종일 그 일을 할 수 있고 앞에서 말한 괴로움쯤은 극복할 수 있을 때 말이죠. 그 정도 열정은 있어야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았을 때 정말 즐겁게 돈을 벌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 저는 이때도 잘하는 일을 하라고 하고 싶어요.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잘하는 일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돈과 다른 사람의 인정으로부터 크게 동기부여를 받아요. 그런데 잘하는 일을 하면 돈을 많이 벌 확률도 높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기도 쉽죠. 그리고 그렇게 돈과 인정을 맛본 순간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그 일을 열정적으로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잘하는 일을 좋아하게 되고 좋아하는 일은 취미로 즐길 수 있게 되죠. 두 번째 이유는 좋아하는 일을 평생 하기 위해서예요. 뭔 소린가 싶죠? 좋아하는 일을 하기 위해 잘하는 일을 하라니. 많은 사람들이 십 대, 이십 대 때 젊으니까 좋아하는 일을 해보라고 해요. 그런데 이게 얼마나 무책임한 말인지 아세요? 그 말을 다르게 말하면 삼십 대가 되면 좋아하는 일을 포기하고 돈 되는 일을 하라는 거예요. 아무도 우리에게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어떻게 먹고 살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지 않아요. 그래서 우린 이십 대 때 도전하고 좌절하고 현실에 타협하게 되죠. 이십 대 때 자신이 좋아하는 일로 성공해 그 일로 즐겁게 돈을 벌기는 어려워요. 그러기엔 우리가 능력이나 노하우를 키울 시간이 부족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선 잘하는 일을 해서 자신감과 경험을 쌓아라 말하고 싶어요. 그리고 동시에 좋아하는 일을 나머지 시간에 하며 능력과 노하우를 쌓아 좋아하는 일로 즐겁게 먹고 살 수 있겠다 확신이 들 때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는다면 좋아하는 일은 평생의 직업으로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상으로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 중 뭘 해야 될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리하면 일. 좋아하는 일을 조금 좋아한다면 무조건 잘하는 일을 해라. 이. 잘하는 일을 하다 보면 좋아질 수 있다. 삼. 좋아하는 일을 평생 즐겁게 하기 위해선 잘하는 일을 주업으로 하며 실력을 쌓고 나중에 하자. 끝!